안녕하십니까, 최준석입니다. 전 프로야구 선수 우리 선배 이재영 선배님이랑 같이 지금 제 뒤에 지금 이 판이 있는데 이게 뭐예요 도대체?
현역, 대한민국 현역 선수들 드림팀을 한번 뽑아보자라는 취지에서 그래서 두 분이 서로 감독이 되셔서 현역 선수를 대상으로 대한민국 드림팀 한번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드림팀. 1선발을 먼저 써도 되고 뭐 1루수를 먼저 써도 되고 이거는 자기 자유잖아요, 그렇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지션부터.
예.
아.
막말로 좌익수를 먼저 쓰셔도 되고 지명타자 쓰셔도 되고. 자,
그러니까 양의지 선수는 뭐 저도 현역에 있을 때도 뭐 얘가 준석이랑 같이 다 같이 두산에 있을 때도 이제 그냥 볼배합이 타자랑 수싸움을 많이 이겨요. 얘가 좀 약간 능구렁이고 이제 투수들을 좀 많이 기를 살려주는 투수가 살죠. 준석이도 타자 해봤지만 생각한 노림수를 노리는 게 잘 안 날라와. 그런 투수들을 더 빛나게 할 수 있는 게 볼배합이고 그런 포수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투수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랑 틀리네 역시. 자, 저는 뭐 어찌됐건 의지랑은 같이 해봤었고 민호랑도 같이 해봤는데 의지는 볼배합이 좀 남달라요. 그만큼 투수력이 좋았어요. 의지가 한참 잘할 때는 뭐 피차 자체가 뭐 니퍼트라든지 장원준이라든지 이런 1, 2, 3, 4 선발까지 뭐 유희관 비롯해서 엄청 좋았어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민호도 마찬가지. 민호는 롯데에 있으면서도 피차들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도 그 피차들을 갖고 끌고 온다는 그런 뭐 힘도 있었고 캐차로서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양의지 선수하고 강민호 선수하고 서로 조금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뭐 양의지도 분명 훌륭한 선수지만 제가 넘버원은 강민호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맞출 수 있는 우리나라의 타자는 몇 없어요. 그만큼 구위도 많고 구종도 많고 자기가 원하는 양의지가 사인 내는 대로 구석구석 다 던질 수 있어요. 아무리 호화 타순이 나와도 이 두 명이 나가면 정말 쉽지 않을걸요.
정말 좋은 피차예요. 저도 중계 해설하면서도 봤지만 와, 어떻게 치노? 근데 칠 수 있어요. 뭐 어떤 볼이든. 안우진 뽑은 게 와, 당황하긴 했지만
아, 당연하지.
저는 그 누가 뭐라 그래도 제가 그래도 탈삼진 1000개째 제가 주인공이었다고.
내가 쓸라 그랬어, 여기다가. <laughs>
류현진. 삼진 먹었는데 기분이 나빠야 되는데 우와, 나 류현진한테 1000탈삼진 먹었어. 안 쳐본 사람 몰라요.
알아.
쳐본 사람은 알아요. 안 될 수밖에 없어요. 볼 자체가 틀려요. 남달라요. 지금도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고 있는 건 저 투수가 왜 살아남고 있는지는 저보다도 팬분들이 훨씬 더 많이 알아요.
최고의 투수죠. 우리나라 진짜, 진짜 넘버원이죠. 어려워.
류현진 선수가 KBO에 복귀하면 한화는 성적이 어떻게 될까요?
근데 현진이 야구가 한 명이 온다 그래서 뭐 박찬호 선배도 마찬가지잖아. 메이저리그에서 그렇게 정말 좋은 성적이고 한국에 왔을 때는 힘이 다 떨어져서 올 거야 아마. 그래서 팀에 별로 큰 보탬은 되지 않을까. 그 메이저리그처럼 하루 등록해서 은퇴식만 열어주는, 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나도
현진이. 괜히 와서 1년간 뭐 팬들한테 팬 서비스 보여준다? 팬들 그거 원하는 거 아니야. 잘하는 걸 원하는 거지. 류현진이 와서 개박살 나봐. 그럼 저 새끼 메이저리그 다 던지고 다 했네. 이런 소리 들을 바에는 정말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다 쓸 걸 다 쓰고 한국 와서는 하루 딱 계약해서 은퇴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죠.
그냥 미국에서 다 쏟아붓고 우리나라 들어와서 딱 한 경기 팬들한테 인사 보여주고 깔끔하게 은퇴하는 게 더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류현진 선수를 안 뽑은 것도 약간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변명 아닌 변명입니다.
아니야, 변명은 아니야. 당연히 우리나라 최고의 투수.
머리가
나는 그러면 저는 정말 양현종 선수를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대단하다고 생각하냐면 이 선수가 거의 2000이닝을 넘게 던졌는데 수술을 한 번밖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밸런스도 좋고 자기 관리도 잘하고 정말로 나는 그냥 뭐 말이 필요 있습니까, 양현종 뭐. 오, 이것도 의외다.
정말 평범해 보이는데 정말 타석에 들어가면 부메랑이 날라와요. 미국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은 더 좀 접해보지 못한 그런 공들이 날라오기 때문에 아마 타이밍이 조금 까다로운 볼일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만약 감독이라면
그렇지. 기복 없고.
제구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그러니까 준석이랑 저랑 얘기하는 건 거의 비슷해요. 기복 없는 투수들이에요. 저는 기복이 되게 심했어요. 그날 기분에 따라서 <laughs> 그냥 오늘 포기다 그러면 일단 가운데 보고 세를 꽂고. 저는 그러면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 팔 각도나 deception 동작이나 거의 뭐 top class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잘 던지고 좀 쉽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
문동주라는 선수 한화 이글스 이제 투수인데 정말로 내가 중계하는 날 와 공을 때리기 시작하는데 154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았어, 8회 동안. 그리고 정말 뭐 소토, 뭐 메이저리그 애들죠, 타티스 이런 친구들이 와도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볼을 던졌거든요. 정말로 제가 감독이라면 무조건 어린 친구를 뽑을 것 같습니다. 네.
나도 뽑아.
<laughs>
<laughs> 그럼 마무리 투수로 가겠습니다. 그럼 중요한 순간에 나가서 항상 이렇게 승부를 어쨌든 해야 되는 투수의 입장으로서 도망가지 않고 진짜 멋있게 던져요. 준석이 같은 타자도 직구 노리고 하나 세타 치면 진짜 잠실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도 도망가지 않아. 난 이런 투수들을 되게 선호하거든. 저는 약간 어떻게 보면 투수 출신이다 보니까
그치, 고수밖에 없지.
타자들보다는 투수가 먼저 중요해서 투수 위주로 지금 선발을 하시는 거네요.
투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포수랑 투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죠, 포수랑 투수가 되게 중요하죠. 근데 야수도 중요해요. 근데 야수가
아니, 그러니까 중요하지.
머릿속에 지금 저는 이제 마무리 안 쓰고
친구야?
일단 뭐 메이저리그에서 빠른 볼 대처 능력이 굉장히 좋고 타구 스피드라든지 이런 거 우리나라보다 메이저리그가 훨씬 더 빠른데도 불구하고 수비 자체가 굉장히 좋거든요.
갑자기 메이저.
뭐 말할 필요 있어요? 그냥 수비 중요하고 그냥 우리는 뭐 순간 순간 스피드도 엄청 빠르고 반응 속도도 엄청 빠르고 어깨도 엄청 좋고 1년에 144경기를 부상 없이 뛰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부상이 없어. 타율이 어떻건 또 저떻건 해서 본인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144경기를 다 나갈 수 있는 선수예요. 그런 야수들이 저를 도와준다 그러면 저는 그 선수가 타석에서 안타를 못 쳐도 항상 박수 쳐주고 그럴 것 같아요.
그치? 하성이가 있었네. 깜빡하고 있어. 어찌됐건 뭐 지금 하성이 뒤 이어서는 지한이가 타격도 마찬가지, 펀치력도 좋고 팀 배팅도 할 줄 알고 희생도 할 줄 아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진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선수를 대체할 수 있는 유격수가 거의 없어.
예.
그러니까 뭐 이 선수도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다시피 수비 범위가 엄청 넓고 투수의 그냥 수비 그리고 뭐 출루율도 좋으니까 전 박해민 선수 뽑아갈 것 같습니다. 오,
저는 이 선수 뽑은 거는 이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수비 쪽으로는 3루수에서 제가 봤을 때 단연 최고라고 생각해요. 스피드라든지 순간적인 핸들링이라든지 움직임 이 자체가 타고났어요. 그 최고의 정말 3루수로 FA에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한 방을 누가 쳐줘야 돼요. 무시를 못해. 이게 내가 컨디션 안 좋은 날은 이 타자를 좀 어설프게 들어가면 무조건 맞아요. 그러니까 투수들도 그걸 알고 그 상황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그래도 슬라이더가 밀려 들어가거나 포크를 밀려 들어가는 순간 투수들은 알아요, 그 느낌을. 아 하면 <laughs> 그냥 깍 이런 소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요.
일단 굉장히 힘이나 파워, 스피드 굉장히 좋아요. 근데 뭐든지 다 풀스윙으로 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근데 정말로 조금만 밀려 들어가면 때리면 넘어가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해요. 제가 본 결과 죽기 살기로 하는 이런 친구인 것 같더라고요.
아, 잘하지.
맞죠?
잘하지.
자, 김혜성 선수는 그 자그마한 몸에 스피드도 좋고 펀치력도 있어요. 한 방씩. 최종.
그러니까 SK 있을 때 정이랑 한 5년을 같이 있었는데 정말 열심히 합니다. 예, 부상도 없고요. 핑계도 없어. 일단 핑계가 없어. 그냥 못 치면 잘 치면 이렇게 좀 빠른 선수들과 거포를 어느 정도 좌우로 섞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삼선수는 무조건 최정. 경민아 미안하다. 욕하지 마라. <laughs>
야, 진짜 머리가 아프다. 아, 일단 모르겠다. 그냥 일단 정말 혜민이도 정말 잘해요, 수비. 근데 수빈이 못 따라가요. 공 치는 순간 수빈이는 가요. 그리고 그걸 경험했고 목격했고 봐왔고 어릴 때부터 주전을 하면서 이 타구에 대한 판단 능력이 거의 메이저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 치면 그 자리에 가 있어요. 혜민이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중견수는 저는 정수빈 선수.
저는 지명타자의 최형우 선수. 잘 칩니다. 그냥 정말 저 많이 맞았을 거예요, 이 선수한테. 던질 게 없어요, 던질. 단타로 쳐줘서 딱 주자를 불러도 되는 쳐주고 진짜 정말로 힘든 타자예요. 이 정도 타순이면 1, 2번 빼고는 다 도루를 못 하는데. <laughs> 왜 도루를 못하는데 여기 최준석 들어가면 이제 끝나는데 여기 다 여기. <laughs> 박건우? 우익수 아니에요?
뭐 말이 필요 없어. 3할 쳐요. 거꾸로 들어도 3할 치고. 이 선수들이 수비 위치에 있으면 투베이스 이제 홈 들어올 때 사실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아.
저는 다 화끈한 투수들이에요. 그냥 볼넷은 내보내지 말고 그냥 일단 맞아서 결과를 내라. 약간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현역 때 홈런 많이 많이 했어요. 저 홈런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개막전 할 때 LG랑 하는데 그 윤석이가 깠어. 숏에서 숏땅볼 났는데 근데 만루가 된 거야. 근데 인성이 형이 조인성이 올라왔어. 야, 뭐 던질 거냐? 던질 거 있어요? 직구 가죠. 정성한테 바로 투구에 말로 홈런 맞아. 저는 그냥 던질 거 없어. 무조건 직구 가운데 보고. 왜냐면
저한테 변화구 겁나 많이 던지시던데 직구를 안 던져 나한테는.
너는 맨날 직구만 노리고 치잖아.
이 선수 누구 있어요? 누구 남았어 이제?
어 맞아. 야, 아, 갑자기 생각해.
그렇지, 내가 우익수 안 쓴 게 그거라고.
야, 이정후로 생각 못했네. 이정후 선수 죄송합니다.
일단 이정후 선수 센터도 잘 봐요.
아,
근데 제가 감독이라면 우익수에서 그냥 조금 더 편하게 수비하고 공격 쪽에 조금 더 하고 어깨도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빠른 선수들만 거의 전진 배치시켰는데
야, 어떻게.
나성범 있잖아요. 나성범이 있는데 뭐 어쩐지 뭐가 안 나와서 내가 우익수를 지금 계속 하는데 머릿속으로 안 떠오르더라고.
와. 그냥 우리는 그냥 뭐 아니면 도로 가자, 그냥. 그냥 뭐 아니면 도로 가는 거야, 그냥. 그냥 일단 가다 걸리면 돼. 누구도 얻어 걸리면 돼, 여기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걸리면 다 넘길 수 있는 타자들이에요. 펀치력이 빠르면서
그래서 짜임새들이 있잖아. 컨택도 있고 짜임새. 여기는 뭐 양의지 컨택, 양의지 컨택. 요즘
파이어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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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볼러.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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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그래도 수비 나쁘지 않아. 아, 연마 농시원이 왜 자기 수영?
지명인데요?
아, 지명타자.
아. <laughs> 올해 사실 이제 되게 잘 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조금 인연이 있었어요. 겨울에 운동할 때 조금 팁을 줬는데 내 말을 듣고 아마 잘 친 거, 내 기운을 받아서 잘 친 거?
너 진짜, 야, 얘는 어떻게 저렇게 치지? 맞지.
그렇지.
배지환 선수 미안한데 미친놈입니다, 미친놈. 이거 진짜 빠르더라고. 이게 말이 사람인지 진짜 내가 일단 진짜 주자로 나갔을 때는 계속 사인 나오거든. 견제해라, 오래 들고 있어라, 견제해라. 두말 할 것도 없죠. 뭐 그냥 정신이 없어요. 김원중.
아, 롯데에서 이제 세이브 신기록 갖고 있고요. 예, 그만큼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마무리 투수는 패스트볼도 140대 후반 정도까지 가고 제일 좋은 스플리터를 갖고 있고, 그리고 한 번씩 좀 미친놈처럼 그냥 가운데 보고 던지더라고요. 이게 장발로 해가지고 좀 친하거든요, 원중이랑. 택도 아닌 볼을 갖고 그냥 가운데 7대 쳐봐라 던지다 홈런을 좀 맞긴 맞더라고요. 홍창기?
홍창기.
그죠.
아니, LG 팬들한테 점수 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너는 두산이 많구나.
두산이 많은 게 아니라 용찬이 마찬가지, 원준이 마찬가지, 둘이 바꿔도 돼요, 사실은. 어찌됐건 좀 안정적인 걸 택했어요. 저는 이제 라인업 자체가 저는 빠른 선수들, 조금 더 짜임새 있는 이런 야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것 같고, 그죠? 뭐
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베스트 드림팀은
제 최준석 팀, 선배인 이재영 형님 팀이고요. 저 새끼들 뭐야? 뭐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감독, 이재영 형님이 감독이고 내가 감독이었을 가정하니까 댓글로 좀 많이 얘기 좀 해주세요. 댓글로 하고자 하는 야구 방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고 너무 심한 악플은 <laughs> 달지 말아주시고요. 좋은 댓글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팬분들 정말 여기에 대해서 많은 댓글 해주시면 우리 선배님께서 댓글 이벤트를 완성시켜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그거 못 맞추면 또 나한테 욕할 것 같은데 이거.
준비되셨습니까?
하여튼 열심히 던져보겠습니다. 열심히 던져보겠습니다. 아, 저 비운데.
형님, 됩니다. 못 맞추셔도 팬분들 욕하셔도 됩니다. 제가 던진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도전 준비!
자, 시작하겠습니다. 도전! 8번.
오케이, 8번. 두 번째 가겠습니다. 두 번째. 후후! 2번.
아,
자, 됐다.
제가 현역 때 제일 잘 던졌던 한가운데. 야, 저거 하나 남았다, 이제.
제일 잘 던지는 한가운데.
아, 1번, 5번, 아, 자, 두 개 남았다, 두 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 1번, 5번, 씨.
끝났다. 끝났어. 자, 마지막 1번, 5번 가시죠.
흑마셔! 흑마셔!
와!
어쨌든 끝난 거죠? 어쨌든 끝난 거죠? <laughs>
와! 와!
열심히 던졌습니다.
역시 너무 좋습니다.
열심히 던졌습니다. 지금 한국 시리즈 했던 거 더 떨려, 지금.
<laughs> 결과적으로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편 댓글을 정말로 진정성 있게, 정말로 나는 이러 진정성 있는 글을 써주신 한 분에게 현찰 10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고정 댓글 아마 쓸 거예요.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댓글 많이 달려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슬레이트 스티커 하나, 둘, 셋.